어, 그동안 청주시와 청주병원에 여러 가지 갈등도 있었고, 특히나 청주 시민들, 특히 우리 환자들이 많이 걱정을 했는데, 어, 저희들도 노력을 많이 했고 청주시에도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청주시 할 수 있는 걸 많이 그동안에 연구를 했고, 저희들도 역시 여러 방면으로 검토하고 노력했고, 어, 그동안의 결과가 아마 오늘 이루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시장님이 가단 결단을 내리셔서 저희들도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특히나 이사님께서 어, 청주시의 의견을 적극 수용해서 과감한 결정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 청주시뿐이 아니라 청주병원 직원들, 그리고 저희 의사들, 그리고 여기 임직원 모두 다 충주시와 같이 뜻을 같이 해서.
해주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행정적 지원이라는 게 어떤, 어떤 의미인지가 좀 와닿지 않고, 지금 우리가 되게, 이제 되게 재정적인 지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머릿속이었었는데, 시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재정적인 지원이 없는 부분이고, 행정적인 지원만 가능한 부분이고.
아, 글쎄, 그 구체적인 건 사실은 내일쯤 실무적으로 발표를 하라고 했었는데, 그 예를 들면 지금 병원 이용하는 상황에서 그 소유권이 우리 청주시로 넘어온 상황에서 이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청주시에서 변상금 부과도 했지만 그 이전이 협의가 됐기 때문에 그 최종 이전 시점까지는 변상금도 부과를 면제를 해주는 그런 지원도 하고, 또 나중에 이전한 과정에서 저희들이 또 필요한 지원이 있으면 어, 저희 행정적인 지원도 최대한 해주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뭐, 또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내일 좀 더 저 우리, 우리 담당 국장하고 어, 또 병원 측 행정원장이랑 아마 자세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